리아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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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아튜브. 안녕 친구들, 리아튜브의 리아예요. 리오예요. 네, 오늘은 사라지기 놀이를 해볼 거예요. 그럼 고고싱.
하나, 아니, 얼굴을 보여줘야지. 리아 사라지는 마술. 하나, 둘, 셋! 오!
어? 리아 누나가 갑자기
어.
나 여기 하나, 둘, 셋.
야, 아빠가 먼저 보여줄게, 한번. 어떻게 하는지. 자, 이거를 여기에 빈틈이 보이면 안 돼, 이렇게. 자, 됐지? 그 다음에 이렇게 보여주고, 자, 이걸 위로 던져. 휙!
없어졌다, 친구들. 아빠가 나와주세요.
짜잔! 자, 리아도.
네.
자, 아빠가 뭐라 그랬어? 여기가 보이면 안 된다 그랬지.
나도.
여기를 잡고, 자, 보여줘, 이제. 앞에다가 한번.
저 여기 있어요.
리오도 뒤에 나오는 거 보여줘야지.
여기 이렇게 리오도 있고요. 네. 하나, 둘, 셋.
얼굴은 보여줘. 일어서야 돼, 일어서야 돼.
저 여기 있어요.
자, 뒤에 리오도 봐야지.
리오도 여기 이렇게.
자, 손 흔들어 주세요, 리오는. 자, 같이 사라집니까? 다시 보여주세요. 있는지 없는지.
저 여기 있어요.
리오는요?
여기, 여기, 여기요.
자,
어머.
여기
<laughs> 리오는 나가 있어요. 아, 싫어요.
같이 한대.
네네. 제가 자, 이제 한번 해볼까요?
아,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보여줘야지, 먼저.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리오는요? 네.
여기 리오는 하나, 둘, 셋.
다 들켰어, 리오야, 너 때문에.
맞아.
리오가 먼저 들어가, 누나보다. 알겠지? 자, 준비하는 거야, 너는? 자, 일단 먼저 있는 거 보여줘야 되니까.
저 여기 계속 있을 거예요.
자, 리오도 보여줘야지.
응.
자, 있는지 없는지 보여주세요, 먼저.
저 여기 있어요.
리오는요?
저 여기 있어요.
네. 자, 사라지는 마술.
네, 맞아요, 맞아요. 와요. 리아 누나와 리오가 사라지는 마우스.
하나, 둘, 셋! 오! 이번엔 성공했나요?
빨리 나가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자, 자, 아빠 앞에 쓰세요.
미우가 제일 먼저 들어가요.
아빠 앞에. 일단 있는지 없는지 보여줘야 되니까요. 자, 이렇게 쓰세요. 우리 다 여기 있습니다. 우리 사라져요.
맞아요. 야!
자. 하나, 둘, 셋.
야, 여기 있어요! 아, 여기 있어요!
짜잔!
저 여기 벽에 들어갔어요, 친구들. 들어갔어요. 벽에 이쪽.
그러니까요. 오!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야주 솔벤. 빠이빠이. 예! 예! 없어지는 맛을 할래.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